경남 양산시 덕명로 십오, 백칠 호에 위치한 동양산두산위브 부동산에서 오늘의 시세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양산두산위브 일 차 오십구 타입, 매매 이억 칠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 칠십육 타입 매매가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삼억 육천만 원, 팔십사 타입 매매가 삼억 육천만 원에서 사억 삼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단지 정보입니다. 천삼백삼십칠 세대 총 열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주차 가능 대수 천사백구십사 대, 세대당 일 점 일일 대이고 준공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완공하였습니다. 양산 두산위브는 시내외 이동이 편리한 웅상대로 칠 번 국도가 인접해 있고 대형마트, 덕계성심병원, 웅상중앙병원, 주민센터, 우체국 등 편리한 생활 인프라 형성과 초, 중, 고 및 학원가가 주변으로 포진되어 있는 우수한 학군을 가지고 있으며 천성산, 불광산, 백운산에 둘러싸인 천혜 자연환경을 갖춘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학군 정보입니다. 회야초등학교와 웅상중학교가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 회야초등학교가 백칠십일 미터 거리, 웅상중학교가 일 점 육 킬로미터 거리로 통학이 가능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양산두산위브 대표 부동산, 동양산두산위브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오오 삼팔칠 칠일일일 번으로 연락주세요.